7-나 유치원 평가에 관한 사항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치원 평가에 관한 사항은 연 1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공시 시기는 매년 4월 공시됩니다. 공시 내용은 유치원 운영 실태 등에 대한 평가 실시 여부 및 평가 결과에 대한 소견 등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 공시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평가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 평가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이 확인됩니다. 유치원 평가 실시 여부는 시도교육청에서 실시하는 5주기 평가 대상 유치원의 유치원 평가 실시 여부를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각 주기 평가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유치원의 경우 반드시 해당 없음을 선택합니다. 실시는 유치원 평가를 완료한 경우 선택합니다. 미실시는 유치원 평가 대상에 해당하나 아직 평가를 미실시한 경우 선택합니다. 유치원 평가 대상으로 평가를 실시하였으나 시도교육청으로부터 평가 결과를 전달받지 못했거나 확인받지 못한 유치원의 경우 반드시 미실시로 선택해야 합니다. 해당 없음은 유치원 미개원 등의 이유로 평가 대상에서 제외된 경우 선택합니다. 평가 연월은 5주기 기간에 해당하는 2020년 3월부터 2023년 2월 기간 내 평가받은 연월을 선택합니다. 유치원 평가 자료가 입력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유치원 평가 소견은 시도교육청에서 실시 전달받은 5주기 유치원 평가의 결과를 업로드하거나 시도교육청에서 확인한 단위의 유치원 평가 결과 보고서를 업로드합니다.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등록합니다. 파일명은 교육청에서 평가 결과를 전달받은 경우 5주기 땡땡 유치원 평가 결과로 입력하고 교육청에서 평가 결과를 확인받은 경우 5주기 땡땡 유치원 평가 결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명 입력 시 유치원 정식 명칭으로 작성하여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해당 교육청에서 전달받거나 확인받은 평가 소견이어야 하며 유치원 자체 평가 소견 파일은 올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유치원 알리미에는 5주기의 유치원 평가 실시 여부도 함께 공시됩니다. 유치원 평가 소견 파일이 업로드되었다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하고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평가 결과 공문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유치원 평가 소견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 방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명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자료명, 공문번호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사항이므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되는 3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검토 및 제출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7-나 유치원 평가에 관한 사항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